사람들은 너무 많은 시간과 힘을 인테리어에만 쏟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마감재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트렌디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면 끝도 없는 거 아시죠? 돈을 들이지 않고도 재방문율을 높일 수 있는 길이 분명하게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작은 거 하나만 바꿔주면 재방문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만 보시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딱 방법 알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재방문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과 인테리어 팁들이 곳곳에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킴입니다. 커피 머신기가 있는 가정집이 늘어났습니다. 커피의 품질이 카페에 비해 크게 떨어지지 않고 얼음도 충분한데 왜 우리는 카페에 갈까요? 잠깐만 영상을 멈추시고 카페에 왜 가는지 생각해 보실래요? 카페를 가는 이유는 많습니다. 휴식, 커피의 맛, 약속, 편의성 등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집에서 커피를 마시는 것과 카페에서 마시는 것은 분위기에서 차이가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카페의 인테리어, 음악, 향기, 사람들의 소리 등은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때로는 새로운 환경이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이 말은 즉슨 카페라는 공간을 소비하러 가기 위함입니다. 인테리어 별거 없습니다. 공간의 주인공인 오브제가 웅장하게 설치되어 있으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특정한 설치 오브제일 필요가 없습니다. 오마카세의 경우 그 업장의 얼굴은 바로 음식을 만들어내는 셰프의 존재 그 자체입니다. 그러면 그 셰프의 복장과 어떤 서비스를 기획할지에 대해 고민을 하는 게 맞지 않으실까요? 더 뾰족한 예로는 카페의 얼굴은 커피 머신기가 될 수도 있지만 오마카세를 접목시켜보면 카페의 얼굴은 그 공간 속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분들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트렌디한 공간을 한번 다녀와 보셨나요? 외모 지상주의적인 얘기라 아쉽지만 그 직원분들의 옷차림이나 매력도를 한 번이라도 보셨으면 이해가 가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이게 터무니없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사람인지라 우리는 호감 가는 사람에게 더욱 친밀감을 느낍니다. 만약 너무 외모 지상주의적인 사고방식을 싫어하신다면 직원분들의 친절도를 교육하여 친밀감을 높여보세요. 재방문 확률이 올라갈 겁니다. 저는 카페나 식당을 갔을 때 누군가가 말을 걸면 굉장히 불편한 아이이지만 항상 밝은 모습을 유지하는 직원분들이라면 재방문을 하고 싶고 재방문을 하게 됩니다. 유럽의 나라마다는 다르지만 대부분의 유럽 카페가 한국과 다른 점이 이런 부분입니다. 한국의 트렌디한 공간의 직원분들은 꽤나 멋진 옷차림과 선난 선녀신 분들이 많지만 무표정 또는 불친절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죄송한 말이지만 속으로 이곳 사장님은 왜 저런 분들을 뽑았을까? 본인이 멋지다는 거에 심취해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코펜하겐에 가보면 일반 알바생들이 모델급으로 잘생기고 이쁩니다. 그런데 웃지도 않고 굉장히 차갑습니다. 이런 곳은 인테리어나 야외 공간이 이뻐서 간 거지 두 번 다시 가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다시 돌아와 알바와 직원분들 분명히 일하는 게 지겹고 힘들 겁니다. 근데 본인이 그 가게를 대표하는 사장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런 분들을 뽑고 싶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가게가 많은 걸 보아선 꽤나 많은 부분에서 매출과 연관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한 예로 제가 어렸을 때 피씨방 알바를 할 때 항상 남자는 야간이고 주간은 항상 여자분들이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코펜하겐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유럽의 경우 트렌디한 분들과 선남 선녀분들, 게다가 친절도까지 높았습니다. 저는 이런 공간들을 재방문합니다. 아무리 트렌디하고 이쁜 공간이어도 알바나 직원분들이 불친절하다는 것을 조금이라도 느끼면 사람들은 재방문하지 않아요. 그리고 럭셔리 호텔의 비용 절감 전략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있는 공간 없는 공간의 저자 유정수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인데요. 제가 방문해본 호텔이기도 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 강남권에 오 성급 럭셔리 호텔 두 곳이 오픈을 했었습니다. 소피텔 앰버서더 서울과 강남 테헤란로에 들어선 조선팰리스인데요. 조선팰리스는 처음부터 조선호텔에서 자신들의 모든 호텔 라인업 중 최고의 호텔로 런칭한 곳입니다. 실제로 조선팰리스는 건축 자재들을 모두 최고급으로 썼고 인테리어 자재에도 엄청난 비용을 투자했습니다. 그에 비해 소피텔은 고급 마감재를 거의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방콕 소피텔을 가보아도 마감재가 저렴하고 가구들도 비싼 것보다는 저렴하되 외관상으로 힙한 것들을 갖다 놓았죠. 결론적으로 두 호텔의 실질적인 후기나 반응을 보면 소피텔은 조선팰리스에 비해 별달리 만족도가 밀리지 않습니다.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결국 호텔도 상업 공간이고 소피텔의 공간 기획 전략이 나쁘지 않게 먹혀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호캉스가 호텔의 주요 상품으로 팔리고 대부분 일 박, 길어야 이 박 정도의 짧은 기간을 체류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어떤 컨텐츠가 공간 경험에 더 중요한 것인지를 잘 파악한 결과입니다. 소피텔은 객실보다는 수영장, 입구, 로비 공간, 레스토랑 등 호텔 내 다른 부대 시설에 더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더불어 소피텔의 경우 직원분들의 유니폼이 특이하고 로비에 이루어지는 야간 점등식 등을 통해 서울에서 즐기는 작은 프랑스라는 식의 롤플레잉을 잘 수행했습니다. 말하자면 저렴한 가구나 마감재에 눈 돌릴 틈 없이 고객들의 시선을 계속 붙드는 무언가를 잘 배치해 놓은 것이죠. 그렇다면 인테리어에 고급 마감재를 쓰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냐고 물어보신다면 상업 공간과 주거 공간의 체류 시간 차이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업 공간이 다른 공간에 비해 구별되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다른 목적의 공간에 비해 이용객의 체류 시간이 극명하게 짧다는 데 있습니다. 체류 시간이 짧으니 그만큼 이용 고객들에게 임팩트 있는 무언가를 심어줄 필요가 생기는 것입니다. 카페는 이용시간 한 시간, 길어야 두세 시간입니다. 백화점 손님은 길어야 세네 시간이죠. 호텔 역시 일 박 기준으로 길어야 이십 시간이 안 됩니다. 그 시간 안에 어떻게든 고객의 눈길을 끌어 승부를 봐야 하는 것이 상업 공간의 운명입니다. 그렇지만 주거는 반대로 마감재를 가급적 좋은 걸로 쓰는 게 좋습니다. 주거 공간은 오래 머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피스 공간도 비슷한 예시입니다. 이 내용은 다음 편에 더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안내데스크 직원이 짐을 들어주는 이유에 대해 아시나요?
책에선 제한된 예산 안에 극대화된 공간 체험은 충남 태안의 무이림이라는 펜션을 언급했습니다. 서해로 뚫린 view가 잘 알려진 명소입니다. 오후 여덟 시쯤 로비에 전화했을 때 전화 받는 직원이 없었는데 알고 보니 관리하는 직원은 총 세 명이었고 체크아웃과 체크인 사이의 시간과 야간에는 로비를 지키고 고객을 응대할 직원이 상주하지 않았습니다. 호텔과는 굉장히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이곳은 이런 일반적인 서비스가 부재했는데요. 그런데도 이용한 고객들의 후기는 서비스에 크게 만족했다는 평들이 많습니다. 이 인기의 비결과 전략은 무엇일까요? 후기를 읽어보니 체크인을 할 때 객실 로비 바깥에서 짐을 들어주고 방에 가져다 주는 것을 굉장히 인상 깊게 평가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딜리버리 서비스는 오 성급 호텔의 씨에스 목록 중 하나인데요. 다른 기본적인 서비스들이 부재한 대신 이런 고급 서비스가 제공되고 실제로 이용 고객들이 인상 깊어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름의 선택과 집중을 한 셈이죠. 제가 베트남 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도 다시 가고 싶었던 이유가 이런 서비스들이 디폴트 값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을 재방문시키는 것은 물론 좋은 공간의 분위기와 인테리어가 한몫을 합니다. 대표님의 말을 빌리자면 핫플레이스의 법칙은 세 가지 요소가 중요하다고 말씀했습니다. 메뉴, 공간, 서비스, 이 세 가지가 모두 중요하지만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 시기들은 약간 다릅니다. 매장이 오픈하자마자는 누가 뭐래도 공간입니다. 로켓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로켓을 보면 일 단 추진체, 이 단 추진체 이런 식으로 해서 추진체들이 되어 있는데 마치 매장을 지상권에서 대기권까지 올려주는 데는 공간의 역할이 가장 크고 대기권에서 성층권까지 올리기 위해선 메뉴가 가장 큽니다. 그리고 그렇게 올라간 로켓이 완전히 지구의 정상 궤도에 들어서서 운행하기 위해서는 서비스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나라 정말 트렌디하고 인테리어 잘 해냅니다. 그런데 이게 일, 이 년 반짝하고 없어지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이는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고 저 또한 생각하는 게 비슷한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서비스와 품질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방문한 곳이 이쁘고 잘생긴 알바생들이지만 불친절하다고 가정해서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잠깐 반짝이며 빛나고 마는 별을 만들지 아니면 길게 유지되는 밤하늘의 별을 만들어낼지는 여러분들의 고민 끝에 달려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처음 부분에 영상을 멈추고 왜 카페를 가는지 물어봤었죠? 이제는 조금 이해되실까요? 정리하자면 인테리어 디테일 시간을 투자하기보다는 인테리어의 전체적인 청사진 정도만 기획을 하세요. 그리고 자신의 브랜드를 어떻게 고객들에게 보여드릴지, 즉 서비스에 대해 더욱 고민하세요. 무슨 색상으로 갈지, 무슨 매질을 쓸지, 손잡이 디자인은 어떤 걸로 할지, 방향은 어떤 곳으로 열지, 인테리어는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 쓰다 보면 끝도 없습니다. 인테리어의 시간을 줄이고 브랜딩에 충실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한국은 너무 비슷한 인테리어가 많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공간의 hot place에 포인트가 어떻게 될 장치를 만들고 싶어하는 욕구가 많습니다. 그런데 공간의 주인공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은 배제한 채 고민과 기획이 전혀 없이 기획한 공간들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는 어렵습니다. 상업 공간은 사람들이 놀고 즐기러 오는 공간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지 나가거나 다시 오지 않을 수 있으며 설령 마음에 들더라도 그곳을 머무는 시간은 잠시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 동안 그곳에 온 사람들을 매료시킬 만한 특정한 장치들이 필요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이 선진국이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예술과 디자인 분야는 더 발전해야 된다는 느낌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국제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 수 있도록 좋은 영상 준비해 올 테니 구독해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디자인 보는 눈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내 브랜드가 해외로 뻗어나가는 로켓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좋은 아이디어나 유럽의 좋은 공간 알고 계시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 괜찮은 곳이 있다면 유럽 탐방을 하면서 공간을 리뷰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바이바이.